할렐루야. 예배하는 자리에서 만나 반갑고 감사합니다. 예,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선수였던 박지성 선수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아, 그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뛸 때 유독 아스널이라는 팀을 상대로 좋은 활약을 많이 펼쳤습니다. 박지성이 득점한 아스널과의 경기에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단 한 번도 패하지 않고 모두 승리한 공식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박지성에게는 아스널의 천적이다, 아스널 킬러다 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특별히 강한 상대가 있습니다. 자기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모두 다 똑같은 장점을 가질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일반 사회에서는 종종 어떤 특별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우러러보는 경향이 있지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비리그 대학에 진학을 한다든지 법조계나 의학계나 금융계로 진출하는 사람들에게 높은 점수를 줍니다. 물론 대단한 일이지요. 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모든 젊은이들이 다 똑같은 길을 걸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특정 길만 추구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게 아닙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다양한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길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세상의 흐름을 따라서 이런저런 계획을 세울 수는 있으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주님이 이루시기를 원하는 뜻을 따라가야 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 필요가 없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각각 다릅니다. 우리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닙니다. 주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받은 귀한 재능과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선하고 아름다운 목적을 위해서 지혜롭게 잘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 시리즈 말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윗에게도 특별한 달란트가 있었고 주님이 부여하신 특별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박지성이라는 축구선수가 아스널이라는 팀에게 천적과 같은 존재였던 것처럼 다윗은 유독 블레셋에게 늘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블레셋이라는 용어는 히브리어로 이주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외국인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의 팔레스타인이라는 용어가 블레셋에서부터 유래했다는 것이 일반적인 학자들의 해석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바다를 건너온 해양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서남 해안 지역에 정착했지요. 이들은 일찍이 이 지역에 철기 문화를 들여왔습니다. 그래서 발달된 철기 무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위협했던 민족입니다. 이렇게 강력했던 블레셋이 본격적으로 힘에서 밀리기 시작했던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다윗 시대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처음 무찌른 사람이 누굽니까? 골리앗이죠. 골리앗이 어디 사람인가요? 블레셋 사람입니다. 사울의 복수를 위해서 싸운 전투에서는 다윗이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사울에게 헌정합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싸울 때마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심지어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 생활을 하던 중에도 그일라 백성들을 괴롭히던 블레셋을 쳐서 백성들을 도와주었습니다. 목동 시절에도, 쫓기던 광야 시절에도, 나중에 왕이 되어서도, 쫓기는 신세에서 자기 코가 석자일 때도 블레셋만 만났다 하면 다윗은 강해졌습니다. 후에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완전히 예속되어 조공을 바치는 신세가 되지요. 다윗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블레셋의 천적이요, 블레셋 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을 커스텀 메이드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다윗에게 부여하신 사명 자체가 블레셋으로부터의 구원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알맞게 부여하신 은사가 있죠. 다른 사람의 사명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의 은사를 흉내낼 이유도 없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과정에서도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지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팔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울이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사울이 싸움터로 나가는 다윗에게 자기의 무장과 무기를 전달합니다. 너 골리앗과 싸우려면 그것에 준하는 무장이 있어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도 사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꾸 다른 사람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맞지 않는 갑옷과 무장을 억지로 입혀주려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부모는 자녀에게, 스승은 학생에게, 먼저 믿은 자가 나중 믿은 교우들에게 너 신앙생활 똑바로 하려면 이런 거 해야 돼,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이런 거 입어야지 라고 맞지 않는 옷을 자꾸 입혀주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 기억하십시오. 다윗은 사울의 무장을 거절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구 절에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왕이 하사하는 무기입니다. 왕의 칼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목숨을 걸고 왕명을 거역합니다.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목동이었던 다윗은 무장을 벗고 막대기와 돌을 골라서 가장 자신답게 싸움터로 나갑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이 있을지 모릅니다. 내 것이 아닌 것, 그런 것은 과감히 벗어야 합니다. 왕이 하사하는 무기라면 좋은 무기였을까요? 나쁜 무기였을까요? 좋은 무기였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철기 무기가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블레셋의 대장장이로부터 허락받아 받은 왕의 칼만이 철기 칼이었습니다. 그러면 나라에 하나 있는 거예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무리 왕이 주는 제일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자기 것이 아니면 갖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무장을 입고 나갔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민첩함을 발휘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 사울은, 아, 사울의 무장을 가지고 나갔으면 골리앗에게 죽었을 겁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남들이 다 추구하는 거, 그거 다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 맞지 않는 거라면 매달릴 이유가 없습니다. 남의 갑옷은 과감히 벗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은 모습으로 싸울 수 없고 똑같은 은사를 가지고 믿음의 여정을 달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아니라면 벗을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유명한 목사님들을 매주 흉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갖지도 않은 능력을 있는 것처럼 연기를 하면 그게 목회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가 있고 저에게 주신 물매가 있겠죠. 그럼 저는 그걸로 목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걸 개발해야 됩니다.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자기의 일에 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쓰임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심어놓으신 강점이 있습니다. 그걸 살리면 돼요. 나에게 없는 걸 가지고 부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들도 악한 사탄 마귀의 천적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자기 능력만 가지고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누구와 싸울 때? 골리앗과 싸울 때 외쳤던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이 고백은 다윗의 삶 전체에서 절대로 잊혀지지 말아야 할 말씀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고 매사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블레셋 공격에 대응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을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온 블레셋 사람이 다윗을 잡으려고 올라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정비해서 르바임 골짜기를 가득 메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윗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목동 시절부터 광야 시절에도 했던 것처럼 동일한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은 항상 먼저 행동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매사에 주의 뜻을 물었고 주님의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응답하시면 다윗은 그 말씀 따라 흔들림 없이 그대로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삶에서 실현시켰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행동했으니 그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따랐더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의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릅니다. 아, 여러분, 조금 전에 읽었던 구절이요, 다음 주에도 살펴볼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윗이 또 다른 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을 때, 사건으로, 어떤 특별한 사건으로 일을 그르쳤을 때 무엇이 문제였는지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조금 전에 말씀 한 번만 다시 띄워주시겠어요? 이 말씀을 한번 잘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대적을 흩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부릅니다. 이 바알 브라심에서 브라심이라는 히브리어는 흩었다, 충돌했다, 파괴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 문법을 보면 단수 형태가 아니라 복수 형태의 단어입니다. 즉, 한 번의 파괴가 아니라 여러 번의 파괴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블레셋이 재기하기 힘들 정도의 무찌름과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아닌 바알로 대표되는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이 완전히 격파된다는 하나님의 단호한 의지가 들어간 지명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요, 다윗에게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이 흩으셨습니다. 자기의 우상을 버리고 도망가야 할 만큼 처참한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본문 이후에 나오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똑같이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 메웠습니다. 여러분, 원수의 공격은 참으로 집요합니다. 세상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고자 하는 성도를 공격합니다. 오늘 죄의 유혹을 뿌리쳤다 그래서 내일 마귀가 여러분을 안 건드리느냐? 그렇지 않아요. 똑같이 쫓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승리를 얻었던 기억을 되살려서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다윗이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우리 유의해서 한번 사무엘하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자, 보십시오. 똑같은 위기 상황입니다. 장소도 똑같아요. 대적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도 똑같지는 않았어요. 처음에는 블레셋을 치러 올라가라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인데 이번에는 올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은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응답마저 똑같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러한 변수는 하나님의 뜻을 매사에 묻고 그분의 음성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는 자만이 캐치할 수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찔렀었죠. 그리고 자신의 경험에 의지해서 아이성을 얕잡아 보았습니다. 아, 여리고성도 우리가 무찔렀는데 아이성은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랬을 때 예상치 못한 패배를 경험했죠. 여러분들이 살다가 보면 경험이 쌓입니다. 노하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과거의 체험에 의존하게 됩니다. 아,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셨지. 그럼 똑같이 했다가 처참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전과 똑같은 일이었다고 해서 그 경험만 믿고 동일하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같은 상황이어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가르치시고 명령하시고 전하시는 교훈은 다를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의 뜻을 구하는 심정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인간의 경험이, 인간의 원칙이 길잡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전투에서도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는 것을 보고 움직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윗은 똑같이 쳐들어온 블레셋을 눈앞에 두고 주의 뜻을 물었고 새로운 작전 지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시는 것을 보고 블레셋에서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여러분, 위기 상황을 맞으셨습니까? 살다가 어려운 일을 맞으셨나요? 자꾸 내가 나서니까 실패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서서 일하시도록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에 비해서 답답할 수 있고요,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해 보일 수 있지요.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느릴지는 모르나 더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셨으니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사무엘하 오 장 이십오 절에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또 한 번 블레셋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하여튼 다윗은 블레셋만 만나면 이렇게 강인해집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에서 절대로 잊혀지지 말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라는 구절이에요.
여러분의 삶에도 꼭 따라다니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예, 여러분의 삶에도 꼭 따라다니는 말씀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민이가 여호와께 여쭈니. 제 이름 부르지 마시고 여러분 이름을 넣으시라고요. 다시 한번, 성민이가 여호와께 여쭈니. 주님의 뜻을 묻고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삶을 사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행할 때 실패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블레셋만 만났다 하면 항상 대승을 거두는 천적이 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백이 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강하게 만드신 겁니다. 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승리를 얻을 수 있죠. 그런데 그 모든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으면 승리한 후에 누가 높아지겠습니까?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자랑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혼돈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기의 힘과 능력이 높아진 인간의 승리는 권력의 남용으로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폭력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께 더 이상 묻지 않고 독단적인 삶으로 전락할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느리더라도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만나도, 내가 이미 알고 경험한 일을 만날지라도 그래도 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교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싶으시다면 첫 번째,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귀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능숙하게 다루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다윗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때마다 블레셋의 위협에 하나님이 다윗을 앞장세워서 일하셨습니다. 다윗은 그 사명에 충실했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아낌없이 발휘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을 거예요. 달란트가 있을 겁니다. 그거 묵혀두고 안 쓰는 것도 죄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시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달란트를 받고 고이고이 간직했어요. 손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받았다가 그대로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근데 주인의 반응은 어땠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그랬어요.
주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 거 죄입니다. 기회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건강 주어졌을 때 가진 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나에게 있는 힘과 재능은 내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니에요. 은사입니다. 은사는 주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하는 겁니다. 겸손히 주의 뜻을 구하며 왜곡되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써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를 존중하고 그 자리를 귀히 여기셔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신 자리가 어디입니까? 오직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매사에 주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행하고자 힘써야 해요. 여러분, 다윗이 가장 먼저 마주한 블레셋 사람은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골리앗을 만났을 때 다윗이 싸우러 나갔던 게 아니었어요. 그는 그 시절 군인도 아니었습니다. 목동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하고 있었고요, 허드렛일 하고 있었습니다. 목동으로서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었고 자기에게 주어진 작은 일에 신실하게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부르신 그 자리에서 신실하게 섬겼더니 그러한 신실함이 쌓여서 결국 골리앗 앞에 서게 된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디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은 무엇인가요? 보잘것없는 일입니까? 그런데 그 일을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작은 일에 충실하다 보면 하나님이 진짜로 계획하신 사명의 자리까지 인도함을 받게 될 거예요. 심겨진 곳에서 꽃 피우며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의 주어진 자리가 진정한 사명의 자리로 이끌고 갈 거예요. 그러면 그러므로 지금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심겨진 곳에서 꽃 피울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은사와 재능을 키우며 발휘해야 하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맡기신 그 작은 일, 나에게 주어주신 이 작은 달란트가 나중에 얼마나 크게, 얼마나 탁월하게 사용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다윗은 목동의 일에 충실하며 작은 일도 성실했기 때문에 골리앗이라는 큰 사명의 자리로 그를 인도해냈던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얻어야 할 세 번째 교훈은 이미 가진 것을 귀히 여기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죠.
블레셋의 천적이 다윗이었던 것처럼 과거에는 이집트의 천적이 있었습니다. 모세였지요. 모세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다윗처럼 광야에서 목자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광야에서 부르실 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네, 이 말씀 잠깐만 띄워놔 주시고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물으세요. 야, 너 지금 네 손에 있는 거 뭐니? 모세가 안 가진 걸 묻지 않으셨어요. 모세에게 새로운 금지팡이를 주신 게 아닙니다. 지금 손에 가지고 있는 그거. 모세가 광야에서 어쩌면 수십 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하며 가지고 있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일하시는데요. 그것이 뱀이 된 겁니다. 모세의 손에 있는 그 평범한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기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미 모세의 손에 쥐어진 것을 가지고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금지팡이, 은지팡이를 얻어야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손에 지금 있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올려졌을 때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 같이 읽는 동안 찬양 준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가진 걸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나에게 없는 재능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내가 갖지 않은 것을 놓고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걸 통해 일하십니다. 비록 보잘것없는 지팡이 하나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붙드시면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기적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그 평범한 지팡이를 가지고 어쩌면 수십 년 동안 목동으로 생활하다가 하나님 만나고 나서 사명을 부여받고 나서 다시 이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 성경은 그의 지팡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에 모세가 누구의 지팡이를 들었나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양치면서 썼던, 매일매일 가졌던 그 지팡이가요, 하나님을 만나고 났더니 주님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명의 도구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붙들고 역사하시면 천지를 움직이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쉽지 않은 길입니다. 믿음의 여정은 세상의 법칙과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하기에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매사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기에 세상의 방법이 이렇다 할지라도 거기서 돌려서 주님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기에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나요? 좁습니다. 길이 편안합니까? 협착합니다. 많은 사람이 찾는 길인가요? 찾는 자가 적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걸 알아요. 좁은 길, 박해와 고난이 있는 길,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져야 하는 어려운 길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면 신앙생활하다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고 시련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미 알고 걸어가는 길인데 힘들다 투정 부릴 이유가 있습니까? 어렵다고 원망한다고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괴롭혔던 것, 괴롭혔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의 인생에도 여기저기 나를 괴롭게 하는 사탄의 공격이 계속됩니다. 어제 이겼는데 오늘 또 똑같은 공격이 올 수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그러나 스스로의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지만 그럼에도 다윗이 매사에 주님의 뜻을 구했던 것처럼 나도 매사에 무릎 꿇고 겸손히 주님의 도움을 구하셔야 합니다. 절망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의 얼굴 구한다면 주의 선하신 능력이 나를 안으시고 그 팔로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